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12월 7일 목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시편 74편 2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마는 우리는 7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7절까지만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인간다움 회복장치의 파괴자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인간다움 회복장치의 파괴자. 우리 다 아직도 기억하지요? 지난해 3월 인공지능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clears throat> 4대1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가 아니죠. 얼마 전에, 지금으로부터 얼마 전에는 중국 커제 구단을 또 알파고가 제쳤습니다. 이세돌 구단을 이긴 알파고는 알파고 리라 그러고, 중국 커제 구단을 제친 알파고는 알파고 마스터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는 이 둘을 능가하는 새로운 버전의 알파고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거둔 단 한 번의 승리는 바둑사에서 인류가 이긴 마지막 승리가 되어버린 겁니다.
커제 구단이 지금 세계 1위예요. <clears throat> 당시. 근데 알파고 마스터에게 졌어요. 그런데 알파고 리와 알파고 마스터를 능가하는 알파고 제로가 나왔습니다. 알파고 리와 알파고 마스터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 사람들이 두었던 바둑의 내용을 그 안에 집어넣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은 이렇게 이긴다라고 하는 2000년 동안 바둑의 역사를 다 담아놨던 건데, 알파고 제로는 이제 이러한 역사적 데이터를 학습함이 없이 자기 스스로 학습하면서 가장 좋은 수를 찾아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놀랍지요? 이처럼 신체적, 지능적, 비용적 측면에서 이제는 기계가 인간보다 우월하게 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았어요. 그럼 인간은 이런 변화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11월 달에 <clears throat> 미래 인재교육을 위한 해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교육 전문가들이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교육 방향. 이러한 주제로 열린 세미나에서 인하공전 컴퓨터 시스템과 손병희 교수님께서 아주 명쾌한 답을 내놓으셨습니다. 인간을 능가하는 인공지능의 시대에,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간이 대처할 수 있는 가장 탁월하고도 유일한 방법은 인간다움의 회복에 있다. 인간다움을 다시 찾음에 있다. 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에요. 제가 기분이 다 좋아요. 인간다움을 회복한다. 저로서는 100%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명쾌하고도 진리에 입각한 답이 아니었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재밌는 것은 그 손 교수님께서 인간다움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예로 듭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걷고 뛰고 느끼고 보고 웃고 울고 소통하는 등. 그렇죠. 알파고가 이렇게 하진 못해요. 근데 이에서 더 나아가서 뛰고 걷고 느끼고 보고 웃고 울고 소통하는 이 능력이 앞으로 30년, 40년 뒤에도 알파고에게 주어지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결코 인공지능이 흉내낼 수 없는 인간다움의 요소로서 재밌게 멍 때리기를 예를 든 겁니다. 멍 때리기, 넋 놓기, 넋을 놓는 거예요. 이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컴퓨터가 멍 때리면 그것은 망가졌다는 걸 뜻하지만 인간이 멍 때릴 때는 무의식의 정신세계 속에 숨겨져 있던 무궁무진한 아이디어와 가능성들이 나타나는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멍 때리기. 자, 인간다움의 다시 찾기라는 해답에는 100% 공감합니다마는 과연 인간다움이 멍 때리기냐? 걷고 뛰고 느끼고 소통하고 울고 웃고 이런 것이냐? 이런 것들은 분명히 알파고에게 주어질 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가 10년 전만 해도 알파고가 바둑을 둬서 이세돌 구단과 커제 구단을 이길 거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바둑을 둔다는 생각도 못했겠죠. 마찬가지로 알파고가 울면서 눈물을 흘릴 날이 오게 될지 않을지 누가 장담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흉내낼 수 없는 인간다움이 멍 때리기겠느냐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성경은 마치 21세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예고라도 하는 듯이 인간 창조 때에 이미 태초에 인간다움이 무엇인가를 규정지어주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다움이 그렇게 만만한 내용이 아니에요. 만만한 내용이 아니라는 말은 인간다움 그 자체가 갖는 힘이 상상 이상으로 막강하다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창조 때 타락 전의 인간, 인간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삶을 시작한 곳이 에덴입니다. 이 사실이 뜻하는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 타락하기 이전의 인간이 가장 인간다움이 잘 보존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인간다움이 잘 보존된 상태 인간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이 낙원이었다는 거예요. 낙원, 에덴, 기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낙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다웁기만 하면 삶은 낙원이 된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는 겁니다. 인간다움의 증거가 무엇이냐? 인간다움이 내게 있다고 하는 증거가 뭐냐? 내 삶이 낙원이다라는 것이 증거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인간답기만 하면 인류의 숙원인 낙원의 삶이 허락되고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족과 기쁨은, 궁극적인 만족과 기쁨과 행복은 돈, 건강, 권력 등에 있지 않고 자녀들이 형통함에 있지 않고 승진에 있지 않고 수위 아저씨로 평생을 살다가 돌아가시게 되어도 인간다움에 있다는 겁니다. 인간다우면 수위 아저씨도 에덴을 살고 노숙자도 에덴을 살지만 인간답지 못하면 사장님도 에덴을 잃어버리고 전무님도 이사님도 에덴을 잃어버리고 대통령도 에덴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사탄의 꼬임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을 믿어버립니다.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을 믿었다는 것은 인간다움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인간다움을 상실하면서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손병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웃고 울고 소통하고 이성을 가지고 있고 의지를 가지고 있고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게 동물과 비교할 때는 그것이 인간의 인간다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는 인간다움이 나의 판단과 나의 의지력, 다른 동물과의 비교에서는 인간다웁게 해주는 판단력과 의지력을 판단하시고 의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판단력과 그 의지력을 활성화시키지 않고 묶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내 판단력과 의지력을 하나님 앞에서 인간답기 위하여, 동물이나 짐승들 앞에서 인간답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간답기 위해서 비활성화시키는 일이 선악과 나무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이에요. 근데 활성화시켜버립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활성화시켜버렸습니다. 내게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내 마음의 빈 공백을 무엇으로 채울 수 있을 것인가를 내가 판단하는 겁니다. 아, 돈이면 되겠다. 이게 돈이면 만족할 거라는 이 판단과 생각이 비인간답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으로 만족할 거라고 판단하고 믿고 돈을 추구하는 동안에는 행복, 에덴의 삶은 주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건강이면 된다. 건강이라는 것이 내게 기쁨과 만족을 줄 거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게 비인간화 됐다는 거예요. 동물들 앞에서는 인간다울지 모르지만 동물들에 비교해서 인간다움을 알파고가 쫓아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간다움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그 순간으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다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간다움은 두 가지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내 판단력과 내 의지력을 묶어버리고 비활성화시키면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의지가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인격과 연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내 마음의 공백을 채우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마음을 채운 상태가 인간다움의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이 땅에서 사는 삶을 하나님이 살아주시는 것이 인간다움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삶을 팔을 걷어붙이고 땀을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사는 것을 인간다움, 인간의 승리다, 뭐 의지의 한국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 인간다움은 이 땅에 살고 있는 인간으로서의 내 삶인데 지금 그 사람의 삶을 하나님이 살아주고 계시는 것이 인간다움이라는 거예요. 땅에 살고 있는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마음을 채움이 인간다움의 첫째요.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는 바람에 이 땅의 삶을 하나님이 살아주고 계시는 것이 인간다움의 둘째라는 겁니다. 이 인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선악과가 있었습니다. 근데 타락해버렸어요. 이제 타락해서 인간다움을 상실하고 하나님처럼 되어버린 그릇된 인간됨을 회복시키고 인간다움을 다시 찾기 위해서 선악과 자리에 들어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고, 이 십자가 사건을 예표적으로 성취한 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성전 파괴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목격한 아삽 자손 중에 한 사람이 시를 쓴 것이에요. 성전의 존재 의미가 뭡니까? 망가진 인간성으로부터 인간다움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는 타락하기 이전의 십자가요, 또 성전이요. 십자가는 타락 후의 선악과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 선악과의 존재 의미나 십자가나 성전의 존재 의미가 같다는 거예요. 다만 타락 전의 인간의 양상과 타락 후의 인간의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존재 의미를 이루기 위해서 양상을 달리하고 나타난 것이지만은 존재 의미는 동일하다는 겁니다. 존재 의미가 뭐예요? 선악과도 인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했던 것이고 성전이나 십자가도 인간다움을 회복하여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성전이 파괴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파괴하신 것이라고. 바벨론을 통해서. 그리고 이 납득되지 않고 수용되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선민의 나라를 멸망시키시고 선민 나라의 기초요 근간이었던 성전을 파괴시키신 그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곳곳에 오늘 23편 구절구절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 어린 안타까운 심정이 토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또 10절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은 하나님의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18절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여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그러니까 22절에는 하나님이 원통하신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여기에 시인의 착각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통하신 것은 성전을 멸망시킨 주전 586년에 성전을 멸망시킨 바벨론을 향하여 원통함을 갖고 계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성전을 궁극적으로 이 지상에서 없어지게 만든 것은 바벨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선민들 자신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통한 것은 바벨론에 대해서 원통하심을 느끼는 게 아니고 선민들에 대해서 원통함을 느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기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원통함을 느끼시면서 성전을 멸절하셔 버렸는데 이 시인은 바벨론을 향하여 자기가 갖고 있는 원통함을 하나님께 이입해버립니다. 하나님도 바벨론에 대해서 원통함을 갖고 계실 텐데 왜 이렇게 보고만 계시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착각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스라엘은 성전이 없어지면서 멸망합니다. 성전이 존재하는 한 이스라엘은 살아있는 거예요. 선민은 살아있을 수 있는 겁니다. 성전 파괴자가 누굽니까? 시인은 바벨론으로 생각해요. 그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성전 파괴의 원인 제공자는 선민들 당사자였다는 거예요. 바벨론은 성전이라는 건물의 폐기 처분을 부탁받고 동원된 철거 용역에 불과합니다. 선민은 성전을 파괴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선민이 성전 파괴의 원인 제공자가 될 수 있습니까? 무시무시해요. 성전 파괴 양상이 5절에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직접 하신 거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선민들이 성전의 존재 의미를 파괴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전이라는 건축물을 파괴하지는 않았지만은 그 건축물이 존재해야 될 의미를 파괴시켜버리고 마는 거예요. 성전의 존재 의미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인간의 인간다움을 회복해주는 것입니다. 인간다움이 뭐라고요? 판단하고 의지력을 갖고 계신 인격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나의 판단과 나의 의지력을 묶는 것이며 내 마음의 공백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 이외에 이 세상에서 만나는 대상들 중에서 내 마음을 채울 수 있을 거라고 믿는 일을 중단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의 내 삶을 내가 사는 것이 인간다움을 잃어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을 내가 산다, 내 마음 채울 거리를 이 세상에서 찾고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이 세상의 삶을 내가 산다는 비인간다움을 죽이는 것이 성소요 번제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십자가고, 뭐라고요? 이 세상에서 마음 채울 거리를 판단해서 이거면 마음을 채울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그것을 추구하며 사는 삶이 인간다움을 상실한 것입니다. 전혀 인간답지 않은 거예요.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잘 살아야 되겠다. 이건 완전히 비인간적인 거, 인간다움을 상실한 것입니다. 마대자루에 콩 한 자루 걸머지고 제주도에서 나와서 서울에 올라와서 성공한 사업가의 아들이 제 짝이었어요. 고3 때. 그럼 인간 승리다? 아니요. 인간다움을 상실한 것입니다. 인간다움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하나님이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내 삶을 책임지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동원하려고 합니다. 이건 비인간다움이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만족거리로 판단되어지는 것을 믿고 만족과 기쁨을 줄 거라고 믿고 그것을 추구하는 삶이 죽어버리는 것이 성전이요 십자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세우셨는데 성전을 세우셨다는 것이 뜻하는 바가 뭐예요? 십자가의 사건을 일으키셨는데 십자가의 사건을 일으키셨다는 그 뜻하는 바가 뭡니까? 성전 건물은 하나요. 선민은 수백만입니다. 이스라엘 선민은. 수백만 명의 마음속에 모두 그 마음 안에 건축물로서의 성전을 담으라고 건축물을 허락하신 거예요. 마음에 담으라고. 십자가를 일으키신 의미는, 십자가 사건의 존재 의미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이 직장에서든 시장에서든 가정에서든 학교에서든 법정에서든 그 어디를 가든지 골프장을 가든 어디를 가든지 그 마음 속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품고 있고 마음으로 바라보라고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근데 선민들이 건축물로서의 성전은 성전대로 내버려 둔 채 마음의 성전을 담지 않아요. 마음의 성전을 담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인간다움이 상실되어진 삶을 그냥 마음대로 지속해 나가는 거예요. 아, 돈이 최고다. 이 순간 마음의 지성소 안으로 법궤가 뜻하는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돈이라는 이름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야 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다른 라이벌들의 이름을 얘기한 것이에요. 재물을 얘기했고 부모나 처자나 형제나 자매나 자기 목숨을 또 얘기했습니다. 부모나 형제나 자매나 처자 그리고 자기 목숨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야 될 마음의 지성소에 들어올 수 있는 이름들입니다. 재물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들어올 수 있는 이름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다른 이름이 들어온다는 것은 뭘 뜻해요? 자녀가 들어왔다 그러면 자녀의 형통이 나의 만족과 기쁨이라고 믿는 겁니다. 이 믿음이 생길 때마다 마음의 성전을 품고 있으면서 아, 지성소에 법궤가 뜻하듯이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이름이 가리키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를 추구해서 만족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자녀라는 이름을 들여놓고는 자녀의 형통을 삶에서 이룸으로써 만족하려 하는구나. 이런 나는 번제단에서 죽어야 된다. 라는 것을 생활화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의 성전 건축, 그리고 광야로 치면은 250만 명 이스라엘로 치면은 250만 개의 마음의 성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십자가 사건과 지금이 예를 들어 7억 명의 기독교인이 있다 그러면 전 세계 7억 개의 마음속 십자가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수십억 개, 수백억 개의 목걸이 십자가는 있고 각양각색의 문양을 가진 십자가가 교회 안에 걸려는 있는데 교회 안에 있는 십자가, 목에 걸려있는 십자가가 마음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 존재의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성전 건축이 하나가 지어졌을 때 마음속에 250만 개의 성전이 들어있지 않으면 건축물로서의 성전은 존재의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에 십자가가 들어있지 않고 성전이 들어있지 않으면 인간다움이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짐승들 앞에서의 인간다움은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알파고 앞에서 인간다움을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성전 없이, 구약으로 말하면 또 신약으로는 십자가에 달린 주님 없이, 주님이 마음에 십자가와 함께 내 마음에 품어짐이 없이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다움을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시장에 가면, 사업장에 가면, 심지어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의 마음속에도 김 집사님을 상담하고 박장로님과 당회를 할 때 마음에서 십자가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다움을 상실한 비인간들의 집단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교회 어디를 가도 건물에는 교육관을 가도 본당을 가도 선교관을 가도 십자가가 걸려 있는데 정작 선교관에 들어가고 본당에 들어가고 교육관에 들어가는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마음속에는 십자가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다움을 가장 완벽하게 실현시켜야 될 교회 안에, 예배당 안에서 예배당에 모인 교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십자가 존재의 의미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존재 의미를 내 마음속에 시장이든 예배당이든 학교든 가정이든 어디서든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기억하지 않음으로써 십자가 존재의 의미를 말살시키고 있고, 구약으로 말하면 어디에 살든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건축물로서의 성전을 마음에 담지 않음으로써 건축물로서의 성전의 존재 의미를 말살시켜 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디를 가시든지 십자가를 마음으로 기억하셔야 함은 에덴 중앙에 선악과가 있었던 것과 같이 십자가를 기억함으로써 인간다움을 회복할 수 있고, 인간답기만 하면 나타나는 특징은 에덴에서 뜻하는 바 기쁨과 만족이 내 것이 되고 하나님으로 채워진 마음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삶은 인간다움이 본래부터 말하고 있었던 바 하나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삶은 이것을 기억하셔서 인간다움의 회복장치를 파괴하는 위치에서 인간다움의 회복장치를 백분 활용하는 복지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에덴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눈앞에 귓전에 들리는 세상이 아무리 급물살 같아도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마음에는 언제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